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1. 천하가 아무 소용없음을 알다. 명예를 구하려 해서는 안 된다. 허유는 사람됨이 의리를 지키고 행동이 방정해 부정한 자리에 앉지 않고 부정한 음식도 먹지 않았다. 훗날 패택 지방에 숨어 살았는데 요 임금이 천하를 허유에게 양위하려 하자 허유가 말했다. 당신이 천하를 다스려 천하가 이미 다스려졌는데 내가 당신을 대신한다면 내가 장차 명예를 바라는 것이 되지 않겠습니까? 명예란 것은 실제의 손님이니 내가 장차 손님이 되어야 합니까? 내게는 천하가 소용없습니다. 요리사가 비록 주방 일을 제대로 못하더라도 시축 주방 보조의 역할이 도마를 넘어가서 그 일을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허유는 이렇게 요 임금의 말을 받아들이지 않고 도피의 중악으로 가서 영수의 남쪽인 기산 아래서 농사를 지었다. 요 임금이 다시 구주의 장관으로 부르자 허유가 듣고 싶지 않아 영수의 물가에서 귀를 씻었다. 그때 그의 벗소부가 송아지를 끌고 와 물을 먹이려고 하다가 허유가 귀를 씻는 것을 보고 그 까닭을 물었다. 허유가 대답했다. 요 임금이 나를 불러 구주의 장관으로 삼으려 하는데 그 소리를 듣는 것이 싫어 귀를 씻는 것이네. 그러자 소부가 말했다. 자네가 만약 사람들이 다니지 않는 높은 바위나 깊은 골짜기에 산다면 누가 자네를 보았겠는가? 자네가 떠돌아다니며 명예를 구하려 했기 때문이네. 내 송아지의 입이 더러워지겠네. 그러고는 송아지를 끌고 상류로 가서 물을 먹였다. 강한 것은 없어지고 약한 것은 남는다. 상용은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없었다. 그가 병에 걸렸을 때 노자가 물었다. 선생께서는 제자들에게 일러줄 가르침을 남기지 않으십니까? 상용이 대답했다. 자네에게 말해주겠네. 고향을 지나다가 수레에서 내리면 알게 될 것이네. 노자가 말했다. 고향을 잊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 아닙니까? 이에 상용이 대답했다. 높이 솟은 나무 밑을 지나다가 보면 알게 될 것이네. 노자가 노인을 공경하라고 말씀하시는 것 아닙니까? 하고 묻자 상용이 입을 벌리며 말했다. 내 혀가 남아있는가? 노자가 답했다. 남아있습니다. 상용이 말했다. 내 치아가 남아있는가? 노자가 말했다. 없습니다. 상용이 말했다. 알지 못하겠는가? 노자가 말했다. 강한 것은 없어지고 약한 것은 남게 됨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까? 상용이 말했다. 천하의 일을 다 알게 되었구나. 작은 일에서 즐거움을 찾다. 영계기는 어디 사람인지 알 수 없었다. 그는 사슴 가죽옷에 새끼줄을 두르고 거문고를 타며 노래했다. 공자가 태산에서 노닐다가 그를 보고 물었다. 선생은 무엇이 그렇게 즐겁습니까? 영계기가 답했다. 나의 즐거움은 아주 많습니다. 하늘이 만들어낸 모든 것 가운데 오직 사람만이 귀한데 내가 사람이 되었으니 이것이 첫 번째 즐거움입니다. 남녀의 구별이 있어 남자가 높고 여자는 낮기 때문에 남자를 귀하게 여기는데 내가 이미 남자가 되었으니 이것이 두 번째 즐거움입니다. 사람이 태어나 해와 달을 보지도 못하거나 포대기에서 벗어나지도 못하고 죽기도 하는데 나는 이미 90세를 살았으니 이것이 세 번째 즐거움입니다. 가난은 선비에게 늘 있는 일이고 죽음이란 사람에게는 끝이니 늘 있는 일에서 살다가 끝을 기다리는데 어찌 즐겁지 않겠습니까? 배부르고 따뜻하면 그것으로 만족스럽다. 육통은 자가저벼이며 초나라 사람이다. 본성을 수양하기를 좋아했으며 몸소 농사를 지어 먹고 살았다. 초나라 소왕 때 육통은 정사가 엉망인 것을 보고 거짓으로 미친 척하며 벼슬하지 않았기 때문에 당시 사람들이 초나라 미치광이 초광라고 불렀다. 공자가 초나라에 갔을 때 육통이 그 문 앞에서 논일며 말했다. 봉황이여, 봉황이여, 어찌 그리 덕이 쇠했는가? 앞으로의 세상에 기대할 것이 없고 지난 세상에서 추구할 것도 없구나. 공자가 수레에서 내려 함께 이야기하려고 하자 육통이 급한 걸음으로 피해버려 이야기를 나눌 수 없었다. 소왕은 육통이 현명하다는 말을 듣고 사자를 보내면서 금 100일과 거마 2대를 가지고 가 초빙해 오도록 했는데 육통이 웃기만 하고 응하지 않았다. 사자가 떠나자 아내가 저자에서 돌아와 말했다. 선생께서는 젊어서 의를 행하셨는데 늙어서는 어찌 그것을 어기십니까? 문 밖에 수레 자국이 어찌 그리 깊게 났습니까? 소첩이 듣건대 의로운 선비는 예가 아니면 움직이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소첩이 선생을 섬기며 몸소 농사지어 먹을 것을 마련하고 친히 길쌈에서 옷을 지어 배불리 먹고 따뜻하게 입으니 그 즐거움은 본래 만족스럽습니다. 그래도 떠나는 것만은 못합니다. 이에 육통은 솥과 시루를 지고 아내는 이부자리와 그릇을 이고 성명을 바꾸어 여러 명산에서 논일었다. 사람은 천하보다 보금자리만 가지면 된다. 방덕공은 현산 남쪽에 살며 도성 안으로 들어간 적이 없었는데 남편과 아내가 서로를 손님처럼 공경했다. 형주자사 유표가 방덕공을 초청했다가 자기를 따르게 할 수 없자 몸소 찾아가 물었다. 한 몸을 보전하는 것이 어찌 천하를 보전하는 것만 하겠습니까? 방덕공은 웃으며 말했다. 큰 기러기와 고니오리과의 물새는 높은 숲 위에 둥지를 틀어 날이 저물면 깃들 곳으로 삼고 자라와 악어는 깊은 연못에 굴을 파 저녁이면 잘 곳으로 삼습니다. 나아가고 물러남, 가고 멈춤은 사람에게는 둥지나 굴이니 사람들도 깃들고 잘 곳을 가져야 할 뿐이지 천하는 사람이 보전해야 할 것이 아닙니다. 방덕공이 언덕까치랑 위에서 손을 놓고 있는데 그 아내가 앞에서 밭을 메고 있었다. 유표가 밭을 가리키며 물었다. 선생께서 만일 고생스럽게 농사만 짓고 벼슬의 녹공을 받으려 하지 않으면 뒷날 무엇을 자손들에게 남겨주시겠습니까? 방덕공이 말했다. 세상 사람들은 모두 위태로움을 남겨주지만 이제 나홀로 안전함을 남겨줄 것이니 비록 남겨주는 것이 같지 않더라도 남겨줄 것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자 유표가 탄식하고 돌아갔다. 나중에는 마침내 아내를 이끌고 농문산에 올라가 약초를 캐며 돌아오지 않았다. 참됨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 손등은 가족도 없이 마을의 북쪽 산에 토굴을 만들어 살았다. 여기 읽기를 좋아하고 외줄 거문고를 타면서 화를 내는 일이 없었다. 사람들이 혹글을 물속에 던져버리면 화를 내는지 보려고 했는데 손등은 물에서 나와 곧 크게 웃었다. 그는 일찍이 의양산에서 살며 숯을 구웠는데 사람들이 그를 보고 평범한 사람이 아님을 알아차리고 그와 이야기하려 해도 응하지 않았다. 완적이 찾아가 그를 만났는데 함께 말하려 해도 응하지 않았고 혜강 또한 쫓아다니며 어울린 지 3년 만에 그가 도모하는 것에 대해 물었지만 끝내 답하지 않았다. 혜강이 작별하면서 물었다. 선생께서는 끝내 하실 말씀이 없으십니까? 손등은 그때서야 말했다. 그대는 불을 아십니까? 불이 피어나 빛이 나는데도 그 빛을 사용하지 못함이 과연 빛을 사용하지 못함에 달려 있습니까? 사람이 태어나 재주가 있는데도 그 재주를 사용하지 못함이 과연 재주를 사용함에 달려 있습니까? 빛의 사용은 장작을 얻는 것에 달려 있으니 그것을 통해 그 빛남을 보존하는 것이며 재주의 사용은 참됨을 아는 것에 달려 있으니 그것을 통해 그 수명을 보존하는 것입니다. 지금 그대는 재주는 많지만 아는 것이 없으니 지금의 세상에서 죽음을 면하기 어렵습니다. 그대는 달리 추구할 것이 없습니까? 혜강은 손등의 충고를 따르지 않고 자신의 재주만 믿고 함부로 쓰다가 결국 명을 다하지 못하고 죽게 되었는데 이에 손등은 유분시를 지어 말했다. 옛날에 유하혜에게 부끄럽고 지금의 손등에게 부끄럽다. 끝내 그 죽은 곳은 알지 못한다. 몸은 속세에 있으나 마음은 하늘 밖에 깃들다. 색습잡념이 없고 차분의 학문을 좋아했는데 고을에서 불러도 응하지 않았다. 은퇴수 음담이 찾아와 하루가 지나도록 돌아가기를 잊고 있다가 물러가면서 한탄했다. 세상 사람들이 여유 있다고 하는 것은 부귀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눈은 오색을 좋아하고 귀는 음악 소리를 즐거워합니다. 선생께서는 무사람들이 가지려는 것은 버리고 무사람들이 버리는 것을 가지며 황홀한 지경에서 아무 맛도 없는 것을 음미하고 모든 오묘한 것 안에서 더욱 현묘한 것을 겸비하셨습니다. 가택은 몇 이랑이 못되지만 심지는 구주를 잊은 듯하고 몸은 티끌 같은 속세에 살지만 마음은 하늘 밖에 깃들었으니 비록 검루의 고원함과 장자에 돌아보지 않음이라 하더라도 이보다 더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시호를 현거선생이라 했다. 나이 들어 헛되이 직책을 맡을 수 없다. 예장왕 소혜 종경미를 불러 참군 무관의 하나로 삼으려고 하자 종경미가 말했다. 저는 본성이 물고기나 새와 같아 산골짜기에 있기를 좋아하고 소나무와 대나무를 사랑하며 사람들 다니는 길을 잘 잃어버리고 바위투성이 계곡을 미친 놈처럼 쏘다니다 문득 늙은 줄도 몰랐습니다. 귀밑털이 이미 희끗해졌으니 어찌 헛되이 직책을 맡아 물고기와 새들을 그리워해야 하겠습니까? 그저 스스로 즐길 뿐이다. 양나라 도홍경이 화양에 숨어 살며 벼슬의 뜻을 두지 않았다. 고조가 그를 보러 와서 물었다. 산속에 뭐 가진 것이라도 있느냐? 그러자 도홍경이 시로 대답했다. 산속에 가진 것이 뭐가 있을까요? 고개 위에 흰 구름이 많습니다. 그저 스스로 즐길 수 있을 뿐이고 임금님께 가져다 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 뒤에도 무제가 여러 차례 초빙했지만 나오지 않았다. 굶주림과 추위에도 소신을 지키다. 호장유는 꿋꿋하고 떳떳한 사람으로 모진 굶주림과 추위를 겪으면서도 끝까지 소신을 지켰다. 조맹부가 일찍이 돈 100정을 가지고 와서 나사도를 위한 묘지명을 부탁했는데 장유가 화를 내며 말했다. 내 어찌 환관을 위해 묘지명을 짓겠는가? 그날 장유의 집에는 양식이 떨어져서 그 아들이 사정을 이야기하니 좌중의 여러 빈객들이 모두 그 돈을 받으라고 권했지만 장유는 더욱 완강히 물리쳤다. 일찍이 동양으로 돌아가는 최여우를 전송하면서 말했다. 죽도 제대로 먹지 못하고 옷도 따뜻하지 않지만 시를 읊는 소리는 오히려 종구종과 경쇠의 울림과 같다. 이어 말했다. 이것이 내가 양식이 없어도 살 수 있는 비결이다. 자연의 흥취로 늙어감과 근심을 잊다. 전준한 아내 초가집을 가지고 있었는데 앞에는 대나무가 있고 옆에는 냇물이 있었다. 냇물에는 큰 돌이 있었고 그 앞뒤로 배나무와 대추나무를 심었다. 매일 두 아우와 함께 대나무를 지나 냇물을 건넜는데 피로하면 그 돌 위에 앉거나 풀을 깔고 누웠다. 갈건 채껍질로 짠 배로 만든 두건과 짚신 차림으로 시를 읊조리다가 돌아오곤 했는데 그 흥취가 늙어감과 근심을 잊을 정도로 만족스러웠다. 자연을 즐기며 돌아가지 않는다. 시골 사람이 나부산에서 논일다가 긴 휘파람을 불면 그 소리가 온 숲을 빙 돌아 울려 퍼진다. 송나라 함수년간에 오방모 뾰족한 검은색 모자를 쓰고 가죽신을 신은 나그네가 나부산을 오고 가면서 사람을 만나면 크게 웃고 돌아서 달아났다. 3년이 지나도 그 이름을 말하지 않았는데 어느 날 술에 취해 돌아가다가 문득 숯을 집어 벽에다 이런 글을 썼다. 구름 같은 생각 푸른 바다 알지 못하는데 봄빛은 산 중턱에 오르려 하네. 인간 세상에 한번 떨어진 지 천겁이 지났지만 오히려 매화를 사랑해 돌아가지 않네. 아마도 그 시골 사람과 같은 무리일 것이다. 사람이 태어나 재주가 있는데도 그 재주를 사용하지 못함이 과연 재주를 사용함에 달려 있습니까? 세상의 모든 사람을 좋아하는 병폐? 소식이 널리 천하의 선비를 아껴 어질거나 불초하거나 못나고 어리석거나 모두 좋아했다. 일찍이 이렇게 말했다. 위로는 옥황대제를 섬길 수 있고 아래로는 비전원 빈궁한 백성을 구제해 기르는 곳에서 빌어먹는 아이도 모실 수 있어야 한다. 그래서 아우 소철은 조금이라도 틈날 때마다 소식에게 사람을 가려 사귀라고 경계했다. 그러면 소식은 이렇게 대답했다. 내 눈앞에 보이는 천하에는 하나도 좋지 않은 사람이 없다. 이것 또한 하나의 병폐다.